안녕하세요. 지디가 간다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와.
<laughs> 여러분 지그재그 잘 아시죠?
네.
지그재그를 운영하는 카카오스타일이 몇 달 전에 판교로 이사를 했는데요. 사무실을 아주 멋있게 꾸며놨다고 해서 한번 구경해보러 왔습니다. 저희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
좋아요.
한번 가보시죠. 지그재그 여기 6층에 있다고 하는데 지그재그 많이 써?
평소에 자주 쓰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네네.
나도 그 직진 배송 때문에 되게 많이 쓰는데 기대된다.
되게 편하더라고요.
지그재그 소개시켜줄 매니저님이 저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와.
여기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오늘 오피스 투어를 시켜드릴 피플팀의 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그재그에 좋은 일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 또 무슨 일이 있는 거죠?
네, 저희가 지금 9주년 행사를 진행하고 있어요.
와.
또 마침 오셨는데 좋은 날에 오셨네요.
네. 네, 너무 기대됩니다. 소개시켜주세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가시죠. 카카오스타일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희는 스타일 commerce 플랫폼을 운영 중인 카카오스타일이라고 합니다. 지금 대표적으로 지그재그랑 포스티 그리고 키토라는 매거진 같은 거 운영하고 있어요.
네.
9주년 사내 행사를 준비했어요.
오.
근데 이제 그 행사를 담당해주신 브랜드 디자인 팀의 조엘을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엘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와 설명 부탁드릴게요.
브랜드 디자인 팀에서 브랜드 디자인 하고 있는 조엘이라고 하고요. 이번에 저희 카카오스타일이 지그재그 런칭 9주년을 맞아서 굿즈나 포스터 같은 것들을 디자인했습니다.
오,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저쪽에 있어가지고 저쪽을 가서 그럼 보여드릴까요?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헉, 우와, 너무 귀여워요.
완전 귀엽다.
헉, 이게 어떤 거죠? 오.
저희가 매년 창립기념일마다 패션 아이템들을 하나씩 선보이고 있는데 올해는 이제 편하게 이번에 사무실 이동도 했고 사무실 편하게 쓰할 수 있도록 크록스를 준비했고요. 그리고 이제 지그재그의 디자인 그래픽들을 활용한 이런 꾸밀 수 있는 지비츠들을 조금 만들어가지고 같이 나눠줬습니다.
헉, 예쁘다.
사무실 컨셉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네. 카카오스타일이 이제 스타일 쇼핑이라는 좀 브랜드 에센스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좀 시작을 해가지고 오피스 자체가 저희 크루들이 좀 생산성과 창의성을 좀 발휘할 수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크리에이티브 쇼룸이라는 컨셉을 좀 잡게 됐고요.
오.
그래서 전반적으로 좀 그런 쇼룸의 디자인적인 언어들을 많이 공간에 녹이려고 했습니다. 쇼룸 같은 데 놀러 가면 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적인 요소들이고요. 그리고 숨은 곳곳에 다양한 메타포들이 숨어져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잭과 함께 사무실 투어를 한번 해볼까요?
네. 네네.
네.
여기 한번 비춰주시면
오.
우와.
저희가 이제 쇼룸 컨셉이다 보니까 이런 curved LED를 이용해서 좀 센스 있게
오.
음.
좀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이런 패션 관련된 용어들을 좀 곳곳에 녹여봤어요.
아.
회의실 이름을 저희가 X small부터 X large까지 지어서 옷 사이즈로 표기를 해두었어요.
우와. 우와. 그럼 그 본인 사이즈에 맞는 곳에 가고 이런 건 아니죠?
이제 뭐 X small 같은 경우는 2명까지 가능하고, 네, 이런 입간판 같은 것도 좀 스틸 재질로 해서 좀 패션에 회사 좀 패션에 어울리는 그런 느낌을 좀 주고자 이런.
네. 아, 그래서 X small. 아. 맞아요. 네. 지금 보면 거의 백화점 같은 느낌?
네, 맞습니다.
네. 우와.
저희가 쇼룸이 컨셉인 만큼 실제로 뭐 옷 같은 거 샘플들을 가져와서 갈아입을 공간이 필요했어요.
아.
그래서 이런 피팅 룸을 저희가 마련해 두었고요.
우와. 그럼 매니저님 근무하시는 공간 소개해 주세요.
네, 오피스 구역은 총 3가지로 A, B, C 구역으로 나눴고요.
아.
협업이 필요한 부서가 모여 앉을 수 있도록 구역을 나눠서 이쪽으로 가시다 보면 제 자리가 나오거든요.
아. 아, 네.
좀 더러워서 부끄럽지만 여기가 <laughs> 제 자리입니다.
<laughs> 살짝. 살짝.
네.
<laughs>
저희가 오피스 구역 외에도 이런 카페에서 일하는 것처럼 분위기를 좀 만들고 싶었어요.
개방감이 있어서 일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개방감.
직원들이 이제 자기 자리도 있지만 나오고 싶어, 일하고 싶어 이러면 여기서 하는 건가요?
네, 맞아요. 조금 편하게. 네.
아.
여기는 이제 메인 라운지 뒤편인데요. 좀 직원들이 좀 창의적인 이런 업무를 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해봤고요.
오.
여기는 이제 토크 라운지라고 해서 저희가 좀 휴게소 같은 느낌을 주고 싶었어요.
네.
계단식 좌석에서 앉아서 잠깐의 뭐 이런 티타임을 하거나 아니면 회의를 하거나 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오. 아. 거의 자기 자리가 필요 없을 정도로 일할 수 있는 공간이 진짜 많네요.
그런 공간이 많죠. 맞아요.
그 다음엔 저희 어디 가볼까요?
라이브 룸이라고 해서 뭐 지그재그 숏폼 이런 콘텐츠도 제작하고 그런 공간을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아, 네.
근데 제가 여기 조금 장난질을 좀 해놔가지고 <laughs> 다음 주부터 전사 프로필 촬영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가이드를 좀 준비했고,
오. 아, 이렇게 찍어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뭐 이거는 참고하라고 했는데 사실 이러면 안 되겠죠?
네. 아, 이렇게 이런 공간이구나.
<laughs>
그럼 여기서 그 숏폼을 찍을 수도 있는 거고?
네, 이런 퀄리티 높은 콘텐츠를 저희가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공간이 매번 좀 협소하고 부족해서 저희가 이제 이사 준비하면서 이런 공간을 좀 특별히 만들었어요.
아. 오. 패션 플랫폼답게 백화점, 뭐 예를 들어서 스타필드나 이런 데 온 느낌이 들고 개방감이 있어서 오, 일할 맛 나겠다 싶었어요.
네. 오.
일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게 많아서 약간 자기 자리에만 있는 게 아니라 좀 자유롭게 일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그게 되게 좋아 보였습니다.
네. 방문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사무실을 이전하면서 저희가 일하는 방식과 이런 공간들을 굉장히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고요. 앞으로도 저희 많은 카카오스타일을 많이 응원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